안녕하세요. 클로이의 성장일기, 저는 클로이입니다. 오늘 책은 자두라는 소설책입니다. 목차를 먼저 적습니다. 노트의 페이지, 제목과 저자, 그리고 분류인 소설을 적고 글쓰기를 했는지 여부를 체크합니다. 제목과 저자, 출판사를 적습니다. 책 뒷표지에 있는 가장 이 소설을 잘 나타내는 말을 따라 적었습니다. 제가 적은 문구는 이해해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니까 무작정 이해할 수 있다고 믿었던 과거라는 문구입니다. 소설의 복선이 될 만한 그런 문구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필사 부분은 미리 적어놨습니다. 이제 마인드맵을 그릴 차례입니다. 자두를 한번 그려봤는데 자두 같나요? 그리고 큰 가지를 결정합니다. 소설의 마인드맵은 처음이라 고민을 하다가 등장인물, 갈등, 해결, 그리고 이 책의 중심 갈등인 신가부장제를 소주제로 그려봤습니다. 이번 소설 자두를 읽고 글쓰기를 했습니다. 글쓰기 할 때 마인드맵이 많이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마인드맵을 그릴 때는 생각을 적는 부분을 늘려보고자 합니다. 아직 마인드맵은 공부 중입니다. 마인드맵북이라는 책을 보고 있습니다. 이론적인 부분을 아직 보고 있어서 발전이 없어 보이지만 매번 이렇게 마인드맵을 그려서 점점 소주제를 더 잘 떠올리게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소주제를 잘 떠올리기 위해서 책을 읽을 때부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읽게 되었습니다. 생각을 많이 하면 책을 읽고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부분이 많아지고 남는 것도 더 많아지는 것이겠죠? 그렇게 정말 내 마음대로 그리는 마인드맵을 다 그리고 색깔로 나눠 표현도 했습니다. 그림으로 더 많이 표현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배경지를 사용해서 꾸며볼 생각입니다. 찢어서 양 페이지에 나눠 붙일 예정입니다. 사용하기 전에는 별로 예쁘지 않던 종이도 이렇게 붙여주면 그럴듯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왼쪽 페이지에는 읽기 전의 느낌 그리고 동기를 적었습니다. 오른쪽 페이지에는 읽은 후의 감상을 적고 이 책의 중심 갈등인 신가부장제에 대해서 내 의견을 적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책은 지금 한국을 살아가는 결혼한 여성이라면 공감할 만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자라서, 며느리라서, 아내라서 은근히 요구당하는 것들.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희생하지 않을 때 당연히 돌아오는 비난, 그런 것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신가부장주의라고 한 이유는 예전에 대놓고 하던 가부장적인 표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부장적이지 않은 척하며 여자를 테스트하듯 바라보는 신가부장주의의 비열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희생하지 않고는 그들이 말하는 우리 속에도 들어갈 수 없는 현실을 말합니다. 스티커도 붙이고 오늘은 도장도 찍어봤습니다. 귀찮아서 잘 하지 않는데 오늘은 빈칸이 많이 남았네요. 잘 찍히면 좋겠지만 잘 찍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시 찍어도 되고 그림을 그려 넣어도 됩니다. 여기까지 소설 자두의 독서노트였습니다. 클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